어서오세요. 트레이더 T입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오늘 사월 삼십일 일요일 주말이고 시간은 지금 세 시 사십팔 분 지나고 있습니다. 어, 시작하기 앞서 영상에서 언급하는 모든 견해는 제 개인의 견해이므로 맞을 수도 있고 뭐 틀릴 수도 있지만, 음, 지금까지는 뭐 너무 잘 맞고 있으니까 아, 아님 말고 아무튼 주말 잘들 보내고 계신가요? 어, 오늘 사월 마지막 날이다 보니까, 그리고 또 한 주의 마지막이고, 그죠? 내일은 무조건 월봉 마감, 주봉 마감 체크를 해야겠죠. 매매하시는 차트 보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음, <clears throat> 같이 체크를 한번 할 건데, 어, 이전 영상에서 얘기한 거를 먼저 리뷰, 어, 체크를 하고 봅시다. 일단은 뭐였어요? 지난 영상에서 이제 요지는 이거예요. A, B, C, D, E를 보는데 이 E가 어디서 종결될지를 몰라요. 그죠? 어디서 종결될지에 대한 걸 가늠해 보기 위해서 기술적인 분석을 했죠. 저번 영상에서. 근데 그 날짜에 관련된 것들 있잖아요. 그게 이제 그 저번 영상에서 차트가 막 오류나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제대로 못했단 말이야. 막 영상이 좀 이상해서. 그래가지고 제가 영상 더보기에다가 수정한 거 올렸어. 수정한 걸. 봐봐요. 음, 이게 지난 영상인데 영상 더보기 확인 나와있죠. 영상 더보기 확인 보면은 좋아요 아무도 안 누르네. <laughs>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나라도 누를게. 아무튼 이상에서 날짜 계산 잘못됐는데 일 번은 사월 삼십일 십사 시 부근. 지금 뭐 거의 지금 영상 찍는 지-, 지금이 딱 요때쯤이죠. 그리고 이 번 오월 십일 일곱 시 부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남겨놨어요. <clears throat> 근데 어, 이게 왜 저렇게 두 가지가 되냐? 포인트는 이거, 이거였어요. 이 비파를 이렇게 볼 것인지 이렇게 볼 것인지. 이렇게 본다면 당연히 이 하얀색 라인 이렇게 돼서 꼭지점이 여기 부근에 생기겠죠. 근데 만약에 여기를 본다면 비디 라인은 이렇게 되겠죠. 그럼 꼭지점이 여기 정도에 생기겠죠. 그랬을 때 꼭지점을 기준으로 날짜 계산을 해야 되는데 달라지잖아. 그쵸? 많이 달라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중요했다. 이게 중요했고, 음, 저는 어쨌든 이렇게 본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저의 메인 관점은 여기를 본다. 그래서 이렇게 본다라고 저는 얘기를 했었고, 어, 근데 내가 뭐 무조건 맞다 이게 아니잖아요. 어차피 가능성이 두 개면 둘 다 보면 안 돼? 어, 둘 다 보면 되잖아요. 그죠? 두 개밖에 없는데. 그래서 둘 다 체크를 하면 음, 이게 지금 제가 우선해서 본 관점이고, 그리고 하나는 아까 전에 이렇게 보는 거. 그죠? 이렇게 보는 거. 근데 아까 날짜 봤지만 사월 삼십일 오늘이, 오늘이잖아요. 지금 영상 찍는 날짜. 어, 이렇게 해서 봤을 때 사월 삼십일 여기란 말이야. 그럼 여기서 지금 이 파동이 다 종결이 났다면, 다 났다면 분출이 어디든 나와야 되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봤을 때 어때요? 파동 종결이 난 것 같아요? 혹은 지금 종결로 막 치닫을 것 같, 치달을 것 같아요? 아니죠. 어, 저는 아니라고 봐요. 누가 봐도 아니라고 저는 생각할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론을 얘기하면, 음, 제가 우선해서 봤던 이렇게 보는 관점이 맞는 것 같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이 이파가, 이파가 앞으로 열흘은 넘게 더 횡보를 해야 된다는 말이잖아. 오월 십이일 일곱 시인가 그랬으니까 한 대충 이쯤이란 말이죠. 대충. 여기까지는 계속 얘가 차트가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내려가서 막 이런 식으로 막 가서 여기까지는 도달해야 여기서 위든 아래든 나올 거란 말이죠. 예상하는 게 지금. 그러려면, 그러려면 어떻게 돼야 된다? 이 D 다음에 이 이파가 또 한 번, 또 한 번 A, B, C, D 이파에서 또 A, B, C, D, 뭐 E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겠죠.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도 기간이 좀 부족하다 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또 여기서 A, B, C, D, E 어, 이 이파 안에 이파 안에 이파가 계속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 가능성이 있다. 이 가능성을 열어놓고 봐야 되고, 지금 당장은 어쨌든 여기서 D 나오고 난 뒤에 A, B, C, D, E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가 계속 횡보를 할 거다. 음, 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오케이? 어, 여기까지가 저번 영상의 핵심이었고, <clears throat> 사실 뭐든지 여러분 이론보다는 실전이 중요해요. 실전이. 어, 제가 유튜브 첫 영상인가 두 번째 영상쯤에도 이 얘기를 했었는데, 돈 버는 게 중요하지 뭐 이거 위다 아래다 어쩐다 저쩐다 언제 움직인다 이게 뭐가 중요해요. 그죠? 결국에는 돈 버는 게 중요하단 말이야. 그래서 음, 제가 <clears throat> 텔레그램에 또 겁나게 남겼어요. 저번 영상 이때 올리고 여러분들이 봐도 꽤 이것저것 올렸죠. 음, 여, 이것저것 얘기를 올렸어.
어, 들어와서 좀 보시고 실, 실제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매매를 해야 돼, 어떻게 타점을 잡고 어떻게 팔고 이런 것들을 좀 알려줬어요. 그러니까 들어와서 좀 보고 써먹으세요. 음, 써먹으시고 <clears throat> 오늘은 크게 관점이 달라지거나 그런 게 없어요. 지금 진행 중이죠. 그래서 어, 달라지는 건 없지만 아까 말했듯이 월봉, 주봉 체크할 거고, 그리고 매매하는 거 관련해서 딱 한 개만 얘기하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일단은 지우고 얘도 지울게요. 얘도 지우고 월봉 봅시다. 월봉을 보는데 이평선을 하나만 추가해서 볼게요. 이평선. 이평선 추가하고 이평선 색깔을 일단은 이거부터 바꿔. 오십, 이십, 육십, 백이십 바꾸고, 이평선 색깔은 빨, 헷갈리잖아. 빨주, 노초, 이렇게 순서를 좀 이렇게 하면 안 헷갈릴 것 같아서. 그리고 마지막은 그냥 흰색 잘 보이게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오십, 이십, 육십, 백이십 기본 설정이 됐죠. 자, 월봉입니다. 봅시다. 보면은 빨 위에 보이죠? 빨, 주, 노란색만 여기 있고 빨간색, 주황색은 여기서 골든 크로스한 뒤에 지금 이렇게 캔들이 올라오고 있는 상태. 그리고 위에는 뭐예요? 빨주, 노, 육십일 선. 그러니까 육십, 이평선 육십 선이 아직 어때요? 아직 만나지 않았죠. 어, 얘네 둘이 아직 안 만났잖아. 안 만났기 때문에 이게 추가적으로 다음 달이 캔들이 완성되고 캔들이 하나 더 이렇게 나올 때 얘가 이렇게 찍고 쭉 내려올 수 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이 이격을 좁힐, 어, 그런 가능성을 보고 있고, 음, 그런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지금 그 이전의 캔들을 봐봐요, 여러분. 지금 캔들이 이거잖아요, 그죠? 이전 캔들 이거지. 어때요? 캔들이 커졌어요? 작아졌어요? 작아졌죠. 이렇게 상승 나올 때 보면 캔들이 이전 캔들보다 커졌고 이전 캔들보다 커졌죠. 그쵸? 이전 캔들보다 커지잖아, 점점. 그리고 근데 조정 오고 그 다음 또 커지니까 이전 캔들보다 커지니까 또 그 다음 또 커지고, 일단 올라갈 때 메커니즘이 이런 식으로 좀 작용을 한단 말이죠. <clears throat> 모든 게 그런 게 아니지만 이때도 보면, 그죠? 캔들이 점점 점점 커진다. 상승할 때 점점 커진다. 점점점 커진다. 그래서 캔들이 지금 작아졌기 때문에 얘는 거의 도지 형태잖아요. 그러면은 다음 달에도 어, 도지 형태 혹은 약간 뭐 조정 정도 윗꼬리로 한번 이 이평을 찍어주고 내려올 가능성, 이러한 움직임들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음. <clears throat> 하루 만에 얘가 갑자기 이렇게 커질 리는 없잖아. 오늘 남은 하루 만에. 그죠?
음, 최소 조정이나 횡보가 더 나온다는 거야. 음, 오케이? 간단하죠? 어, 그리고 아직 빨주, 오, 이평, 십이 평이 아직 밑에 이렇게 받치고 있기 때문에 얘가 아무리 급격하게 떨어진다 한들 이걸 한 번에 다 뚫고 이렇게 내려갈 리는 절대, 하, 감히 절대란 말은 잘 안 쓰지만 어, 전 절대 없다라고 봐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clears throat> 그리고 개인적이 아니라 객관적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희박해요. 어, 그래서 그러한 형태보다는 조정이나 횡보의 가능성이 보이는, 음, 하지만 아직 고점을 한번 찍어주고 내려올 정도의 이격은 남아있기 때문에 그러한 가능성을 좀 체크해 볼 수 있다. 월봉에서. 주봉 한번 볼까요? 주봉? <clears throat> 주봉을 보면, 주봉을 보면 역시나 밑에 빨주 노란색 이제 올라오고 있죠. 빨주노는 골든크로스 상태예요. 정배열 상태예요. 그래서 음, 밑에 이렇게 이평들이 받치면서 모이고 있죠. 모이고 있어. 음. 그리고 거래량 보면 저번 주에 이렇게 거래량 없이 조정을 받았어요. 어, 거래량 없이 이렇게 음봉이 떨어졌어. 이전에 거래량 이렇게 나오다가, 그죠? 근데 이번 달에 회복한 거래량 거의 비슷하게, 그리고 이 캔들 저번 달에 떨어진 이 캔들의 절반 정도가 이 정도인데 절반을 넘어서서 마감할 가능성이 유력하죠. 그죠? 음. 그래서 이 말인즉슨 이 절반 이상을 회복해서 마감하고 거래량도 엇비슷하게 나왔다라는 건 아직까지 위로 좀 더 올라갈 가능성이 남아있다. 어, 아직까지 상승 트렌드 안에 있는 거예요. 하락 트렌드로 볼 수가 없이. 어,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걸 봐야 된다는 거죠. 지금 이 상태는, 이 캔들로만 봤을 땐. 그리고 <clears throat> 알에스아이 보면 지금 아직 과매수를 찍지 않았어요. 그래서 과매수를 한번 찍고 내려올 가능성을 보거든요. 음, 이전 차트도 보면 막 이런데 봐봐요. 이렇게 쭉, 쭉 떨어지다가 얘가 다시 올라갈 때는 어때요? 한번 과매수를 찍어주고 그 다음 조정을 받거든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지금도 얘가 횡보를 하든 뭘 하든 좀 얘를 이렇게 만들어 주다가 한번 이렇게 내려갈 가능성, 한번 쏘고 조정을 받을, 물론 뭐 이렇게 조정받던 이렇게 조정받던 이럴 가능성을 좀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런 것들이 좀 주봉에서 보인다. 어, <clears throat> 음, 요런 현상이 있었다 정도만 체크를 하면 될 것 같고, 음, 그러니까 결론은 지금 파동 해석으로 보나, 그죠? 파동적인 부분들 우리가 계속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파동의 해석으로 보나, 이거 좀 지웁시다. 이거 이평 좀 지우고 헷갈리니까. <clears throat> 음, 파동 해석으로, 해석으로 보나, 뭐 캔들, 이평 전부 다 봐도 아직까지 횡보를 좀 더 할 가능성을 보고 있어요. 음, 이때, 이때 비트가 이렇게 횡보를 해줄 때 비트 dominance가 좀 내려가면서, 어, 비트 dominance가 올라가다가 이렇게 내려가면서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갈 때마다 이렇게 저항이 어딘가에 부딪힐 거란 말이지. 이럴 때, 어, 좀 알트 코인들, 업비트나 뭐 빗썸 알트코인 좀 매매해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런 건 뭐 실시간이니까 제가 텔레그램 채널에다가 어, 남겨줄 수 있을 때 남겨주도록 할게요. 노력해 볼게요. <clears throat> 아, 그리고 매매하는 거는 그 텔레그램 채널에 자세하게 제가 남겨놨거든요. 영상까지 올렸어, 내가 따로 찍어서 매매 뭐 어떻게 해라 이런 거를. <clears throat> 그래서 어, 들어와서 보면은 되는데 뭐 난 죽어도 들어와서 체크하기 싫다 그러면 하나만 딱 말해줄게요. 하나만. 딱 하나만 말을 해주겠습니다. 보면은 자, 대충 이런 식이죠. 음. <clears throat> 여기서 지금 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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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했잖아요. 더. 그죠? 오월 십이일 정도까지. 그러면은 지금 자리는 뭐예요? 지금 자리는 음, 떨어질 자리야. 떨어질 자리. 음, 하나만 말해줄게요. 대세를 따라서 포지션을 짧게 짧게 계속 잡으세요. 오케이? 음, 이렇게 지금 내려갈 차례일 때는 숏 위주로 매매를 하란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숏을 여기서 잡아서 끝점에서 잡아서 얘가 어디까지 내려올지 모르잖아. 근데 어디까지 내려올지 모르는데 이 끝점까지 먹겠다. 이걸 다 먹겠다. 한 번에? 가능하겠어요? 불가능하죠. 불가능하잖아. 어, 아무도 그렇게 하는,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요행으로 딱 한 번 그런 식으로 복권 당첨되듯 하는 거 말고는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단 말이지. <clears throat> 오늘 영상에서 아까 제가 얘기한 거 뭐예요? 이론보다 돈 버는 게 실제로 중요하다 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숏 위주로 매매를 하면서 계속 부분 익절을 하는 거야. 좀 내려와가지고 어느 저항선 혹은 어떤 뭐 여러분들 매매하는 방식, 제가 알려준 매매 방식에 따라서 익절해. 그리고 스탑 로스를 본절 부근에 아주 짧게 걸어놔. 계속 이거를 어, 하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수익을 누적시키는 거지. 이해됐어요? 어, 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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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진다고 생각해봐. 그러면은 익절해. 이렇게 올라오면은 스탑 로스 걸어. 그러면 일단 난 내 돈 지켰죠. 수익, 수익은 냈잖아. 그리고 또 떨어질 때 어딘가에서 타점 잡아서 또 숏을 쳐. 먹어. 이런 데서 익절, 익절, 익절해. 그 다음에 또 로스를 계속 이렇게 당겨가지고 로스 여기 스탑 로스 내면은 또 관망해. 그러다 어느 정도 올라와. 고개를 쳐들면 또 숏 쳐. 그래서 어느 지점까지. 어. 지금은 계속 이렇게 숏 위주의 매매를 해야 될 때다. 음, 수익을 쌓아야 된다. 이렇게 타점을 잡는 것들은 너무 방법이 많아. 좋은 게. 그래서 이거는 아까 얘기했지만 텔레그램 채널에 남겨놨으니까 와서 체크를 하던 뭐 본인 매매를 알아서 본인 매매법으로 하던 그거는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아, 왜냐면 여기서 다 말하긴 영상도 너무 길어지고 루즈하잖아, 그죠? <clears throat> 그리고 유튜브 영상 더보기 거기에 텔레그램 채널 링크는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어, 오늘 영상 끝. Adiós.